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칠 장입니다. 일월 칠일 창세기 칠 장을 읽는 날인데 칠 장은 이십사 절까지 조금 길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칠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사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팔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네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육백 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물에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칠 장입니다. 어제 살펴보았던 창세기 육 장부터 창세기 십 장까지는 노아의 홍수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특별히 어제 살펴보았던 육 장에서는 세상의 만연한 죄악 속에서도 특별한 은혜를 입은 노아에 대하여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칠 장에서는 드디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홍수에 대하여서 나오는데, 또 홍수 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살펴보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칠 장을 두 부분으로 나누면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방주에 들어간 노아에 대해서 설명되어 있고, 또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홍수가 어떻게 내려서 또 이 땅의 지면에 모든 생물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홍수 심판에 대해서 자세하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먼저 방주에 들어갈 때 노아의 모습들이 어떠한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보시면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라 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노아에게 하셨던 말씀들을 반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 의로움을 보았기 때문에 방주로 들어가도록 해서 생명을 보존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살펴볼 수 있는데, 예, 그 노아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절 삼 절 보시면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도 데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만 보면 아, 노아가 모든 정결한 짐승 일곱 쌍과 부정한 것 둘씩을 다 데려오도록 실제 나가서 끌고 와야 되는가, 데려와야 되는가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는데, 뒤에 말씀과 함께 읽어봤을 때 아, 모든 동물에게 찾아가서 끌고 오고 데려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역할들을 할 뿐이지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그 동물들을 데려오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조금 건너뛰어서 팔 절, 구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팔 절, 구 절 보시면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데리고 와서 방주로 들어가게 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그들이 잘 올 수 있도록 데려오는 역할들을 어느 정도 한 것으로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다 데려온 이후에, 다 동물들이 탄 이후에 어떻게 되는가? 십 절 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다 데려온 이후에도 칠 일이라는 기간을 두셨습니다. 그 칠 일 동안에 문이 열려 있었는데 그 칠 일 후에 드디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홍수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십 절 보시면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였다라고 되어 있고 그것이 정확하게 언제인지 십일 절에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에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노아의 가족과 또 동물의 한 종류씩이 다 방주에 탔을 때 칠 일 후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 사십 일 동안 주야를 밤낮으로 가리지 않고 땅에 쏟아진 것입니다. 그런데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비만 내린 것이 아니라 땅, 땅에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물론 창이 열려서 물을 쏟아 붓는 것 같은 큰 비가 내렸지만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땅에 있는 큰 깊음의 샘들, 바다에서 물이 계속해서 흘러나와서 온 지면을 덮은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홍수가 사십 일 동안 계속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는가 조금 건너뛰어서 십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칠 절 보시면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라고 하면서 사십 일 동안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또 깊음의 샘에서 물이 나옴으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물이 지면이 덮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방주가 물에 떠 뜨게 되었고 십구 절 보시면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했습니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생각할 때 뭐 에베레스트 산이나 아니면 백두산, 지리산 이렇게 큰 산들을 생각하는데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겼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오 규빗은 대략적으로 팔 미터 정도 되는 그런 높이인 것입니다. 그런 만큼 이때 천지 창조하시고 노아의 홍수가 있기 전까지의 산들은 그렇게 높지 않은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사십 일 동안 비가 계속 오므로 말미암아 모든 높은 산들이 다 잠겼고, 그리고 잠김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는가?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시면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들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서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라고 하면서 높은 산까지 다 잠기게 되자 다 생물들이, 방주에 타지 않은 생물들은 다 죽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그 방주 안에 탔던 사람들과 동물들은 죽지 않고 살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이십삼 절에 이렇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보시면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예, 심판이 있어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지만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라고 하면서 심판 속에서도 노아의 방주 안에 탔던 사람들과 생물들은 삶, 살아남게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사 절에서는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더라 라고 하면서 사십 일 동안 비가 내렸지만 물이 가득한 것, 지면을 다 덮은 그 물은 백오십 일 동안 계속 넘치고 있었다라고 정확한 기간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칠 장의 내용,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가 어떻게 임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이 내용을 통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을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말씀의 책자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이 홍수 속에서도 강조되고 있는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표현은 어제 말씀 마지막 절 육 장 이십이 절에서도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는 표현이 있고, 또 칠 장 오 절에서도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씩이나 반복해서 노아의 그 의로운 행동을 칭찬하고 또 잘 기록하고 있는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순종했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어제 본문에서도 정말 알 수 없는 방식으로 배를 만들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는 그 일들이었습니다. 그것을 약 백이십 년 동안 배를 만드는 일이었는데 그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큰 배를 만들 이유가 있는가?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고 왜 쓸데없는 일을 하는가? 비도 내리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홍수가 난다? 왜 이런 일을 하고 있는가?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조롱하고 또 조롱을 받고 비웃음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서 예고하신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따라 홍수가 반드시 있을 것을 믿고 그 말씀대로 전력을 다하여 방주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방주를 만드는 일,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기 때문에 노아가 방주를 만들었을 때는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은 거의 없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른 일을 하면서 많은 것을 취하고 땀 흘려서 먹을 것을 취하는 그런 삶도 부족한데 정말 알 수 없는 그 큰 크기의 그 방주를 만드는 일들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남은 것이라고는 더 이상 아무것도 없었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는 세상에서 우리의 신앙도 유사한 면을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에 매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더 많은 복을 얻고 또 많은 사람들이 칭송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 보는가? 네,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네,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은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하는 삶일 수도 있으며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갖지 못하고 아니 내가 가진 것을 다 소진해버리는 그런 삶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라고 할 때 노아가 그 말씀대로 다 준행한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세상 사람들의 존경과 또 우러러봄을 받기 위한 삶이 아니라 비웃고 조롱함을 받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삶이기 때문에 또 가진 것이 없고 다 없어질지라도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에서 순종하는 삶, 이것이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또 묵묵히 자신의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또 하나님께서 그 동물들을 다 배에 태우고 또 아내리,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이, 며느리들을 다 태워서 그 방주 안에 탔을 때 바로 비가 내리기 시작한 것이 아니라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방주를 만드는 것, 그것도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 안에 타서 칠 일 동안 기다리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곳에 탔을 때 비가 내리지 않는 것으로 더욱더 조롱할 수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과연 정말 홍수를 내리실 것인가 라는 의문을 넘어서 또 의심까지 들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정말 칠 일 후에 비가 내릴 것을 기대하며 하루하루 참고 칠 일 후에 정말 사십 일 동안 비가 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 속에서도 우리 또한 도전과 교훈받을 수 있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날이 있는 것을 기억하며 그 날이 더디 오는 것 같고 안 올 것 같고 그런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을 가지고 우리의 주어진 삶을 묵묵하게 또 잘 걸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그 길은 한꺼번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한 변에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인내와 또 연단 속에서 그 삶이 더욱더 성화되어 가는 과정이라는 것들을 기억해 보며 하나님께서 뜻하신 그때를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인내로서 모든 어려움과 환난들을 잘 견뎌서 주님께서 그때에 이루시는 것을 보며 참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이 홍수 심판 속에서도 구원을 받은 것은 방주 안에 들어있던 사람과 동물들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이제 다시, 다시로, 다시는 물로 심판하시지 않지만 최후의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모든 심판이 다시 있다라는 것들을 기억해 보며 우리 교회가 구원의 방주의 역할들을 잘 감당하는 그런 역할들을 해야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뜻과 생각과 판단으로 자기의 즐거움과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지만 그것이 생명의 길이 아니라는 것들을 기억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씻어지고 또 의롭게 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이 진리의 내용들을 잘 보존하고 아직 이 사실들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구원의 방주에 올라탈 수 있도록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복음이 잘 전파되고 또 그 복음 안에서 생명을 구원하는 방주 역할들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하고 힘쓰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홍수의 심판이 임하여 방주에 탄 사람만 구원케 하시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이면 불가능한 것 같고 어리석은 것 같아 보일지라도 온전히 믿고 순종하게 힘쓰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때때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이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인내로서 온전히 기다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시며, 홍수의 심판의 때에 안전과 보호를 주셨던 방주의 역할을 우리 교회가 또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 모든 성도들에게 말씀과 기도의 생활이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병원에 치료를 받는 여러 성도들과 그 가족들이 있사오니 주님 붙들어 주셔서 건강하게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는 수요 성경 공부 시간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